Hello. 아. <laughs> 오늘 제가 원래 특, 예, 특송 날인데 특송이 안 되고 지난주에 그 전도사님께서 말씀해서 특송을 하라는데 일주일 내내 연습 준비를 했는데 이제 기타를 치려고 딱 잡았는데 줄이 딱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하신 거라서 그 일주일 내에 생각해 보니까는 저희 교회에 저보다 특송 잘하시는 어린애들도 많고 <laughs> 어른들도 많고 저 같은 어린 사람이 허, 허, 하지 말라 하신 것 같아갖고 제가 오늘 그, 어, 하나님이 저한테 어, 역사하신 그, 그 사, 사건을 여러분한테 간증하기 원합니다. 자, 예, 제가 오늘 간증하려니까 집사람이 절대로 교회 안 나온대. 그래갖고 제가 끌고 왔어요. <laughs> 네, 어느 날, 어느 날이었, 어느 날이었습니다. 제가 아침 일찍이 버지니아 그 헌던에 일을 하러 가서 오전 일을 마치고 이제 일찍 끝나서 열한 시쯤 돼서 이제 점심을 먹으러 이제 시장에 갖고 점심을 먹으러 갔는데 어떤 이제 조금 그 동네 낯선 동네니까 이제 잠깐 지나가는데 아주 뭐 맛있는 냄새가 나요. 그 어, 그러니까 어, 뭐야 Peruvian style pollo pollo a la brasa 그래갖고 이제 그 통닭 스크린 통닭 그, 그 냄새가 나서 오 여기 맛있는 게 있구나. 그걸 이제 들어갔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이제 오다하고 창가에 앉았었습니다. 창가에 앉았으니까 그날 봄날인데 햇빛이 너무너무 따뜻한 거예요. 따뜻하고 밖에 나가서 조금 일러갖고 밖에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 어, 그게 갑자기 마음에 엄청나게 평강에, 예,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평강이 막 찾아오는 거예요. 야, 그래서 왜 이러지? 그냥, 그냥 오다 하고 앉아서 바깥에 내다보는 평상시와 같이 근데 마음에 평강이 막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야, 왜 평강이 나한테 찾아오고 그래서 이상하다 그러고서는 그리고 이제 앉았었는데 귀에 무슨 소리가 조금 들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다 보니까는 그 cash register, 그러니까 페이퍼가 다 떨어졌는데 그 이런 종업원이 그 종이를 갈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잠깐 시, 아, 실례하겠습니다. 저 가르줄까 하고 usted necesita, usted necesita yo, yo 그래서 yo puede, yo puede. 그랬더니 아, 내가 지금 해줄 수 있는데 내가 가르줄까 그러니까 아, sí, por favor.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세요 그러더라고. 어, 그래서 제가 그, 그 가르쳐서 이제 생략하고 이렇게 가르치고 다 끝나고 어, 뚜껑을 이렇게 닫고 예, cierro tapa, pues pues 보토나 그러고서 그럼 sale papel suavecito 그러냐 이렇게 뚜껑을 닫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중간에 나오면 봤지. Sí, 그래. 아, sí, 자식아 그래서 그래서 아, 이제 됐구나. 그러고 이제 제가 이제 돌아섰어요. 그래서 딱 돌아서는 순간 여러분 귀 막으세요. 꽝 하더니 지붕이 막 부서져 내리는 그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너무너무 깜짝 놀라서 제가 귀를 딱 막고 테이블에 얼른 밑에 숨, 그 순간에 어떻게 엎드려 테이블에 딱 숨었어요. 테이블에 숨어갖고 한참 있다가 정리 막 그 소리가 너무 커서 그 조금 있다가 일어나고서 눈을, 눈, 눈을 떠갖고 천장을 싹 봤어요. Still no nada. 그러니까 천장이 안 깨졌어. 똑같아. 오, 그래서 아, 그래갖고 옆집에 비행기가 떨어졌나 보다. 그래서 아, 근데, 근데 그렇게 생각하고 아, 일어나서 가봐야지. 그리고 일어나서 딱 가려고 딱 일어나는 순간에 보니까 책상과 테이블이 저 구석에 다 깨져서 부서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무슨 일이야? 그러고 내려보니까 아, 내가 그냥 아, 비행기가 예, 비행기가 옆집에 떨어졌는데 이게 진저 커서 그렇게 됐나 보다. 그러고서는 그러고서 이제 제가 이제 딱 돌아섰어요. 돌아서 그럼, 그럼 가봐야지. 그래서 어, 새끼야, 내가 어떨 뻔했다. 그래서 넥스트 옆집에 가보자. 그래서 이제 가보는 일어서는 순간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요. 내가 mucho miedo 했어요. 깜짝 놀랐어요. 뭐라 왜 왜 왜 그러냐. 제가 아야 때는 un monstruo sentado. 그러니까 몬스터가 괴물이 시꺼먼 괴물이 거기 딱 앉았는 거예요. 너무너무 놀라갖고 제가 그냥 바로 제가 앉았던 일 분 전에 앉았던 그 자리에 큰 시꺼먼 괴물이 앉았는 거예요. 그래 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야, 근데 근데 그 순간 이제 딱 정신을 딱 차리고서 또 보니까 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를 피할 길 주시고 글로 보내신 거예요. Cash register. 근데 어떤 손님이 들어오면서 그 턱을 넘고 벽을 뚫고 천장의 정문 유리를 다 깨뜨리고 각 들어와서 제가 금방 앉았던 창가에 그 자리에 큰 똥차, <laughs> 뭔가 팔기통짜리 승용차가 하나 딱 앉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 일 분만 늦었으면, 거기에 그냥 앉았으면 저는 죽었죠. 근데 저 이런 소리 집사람한테 안 했죠. 그 많은, 그 후에도 수많은 죽음의 순간들이 저한테 있었지만 우리 집사람이 좀 마음이 그런 데는 약해서 겁, 겁, 겁낼까봐 한마디도 안 했어요. 지금도 처음, 안, 처음 알 거예요, 아마. 예, 근데 그래서 이 말씀을 제가 드리면서 우리 전후로 하나님께서는 우린 몰라요. 우리가 갈 길을 예비하시고 그, 그 선 미리 사고를 치건 치서 피할 길을 주시거나 아니면 우리가 지나간 후에 사고 나라고 피할 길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의 그 기적은 오늘도 일어나고 여러분 저, 저뿐만이 아니고 그런 죽음의 순간을 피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여러분 삶 속에도 항상 오늘도 내일도 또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바깥엔 굉장히 추운데 안에는 뜨거워요, 여기가. 왜? 우리 교회가 점점 더 뜨거워졌어요. 찬양이 뜨거워지고 기도가 뜨거워지고 말씀이 뜨거워지고 뜨거워졌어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 심령 심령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그죠? 예. 우리가 이런 뜨거운 이런 뜨거운 그 기쁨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우리 교회를 섬기면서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면서 예배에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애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One more time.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병의 권사님 생일 축하합니다. 우! 끄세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